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했을 때 나는 주님을 생각했고 내 기도가 주님께 이르렀습니다. 요나서 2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 모든 일에 있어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알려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위로의 힘입니다. 나를 거친 바다에서 건지소서. 내 안에 주린 자에게 떡이, 목마른 자에게 물이 있게 하소서. 추위에 떨 때 나를 당신의 따뜻한 불가로 옮기소서. 내가 버림당했을 때 보호처가 있게 하시고 내 생각이 어두울 때 빛이 있게 하소서. 물고기 뱃속 요나의 기도를 들으신 것처럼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